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추워. 안녕하세요. 코비엣TV입니다. 오늘도 이제 막 배달 마치고 차로 들어왔는데 무서운이야기 해드리려고 왔어요. 제가 배달의 민족으로 음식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름에 겪었던 이야기인데 제가 물론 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말씀드리고도 있고 엄청 많은 이야기들을 알고 있지만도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무슨 일을 겪든 남들한테 들은 것보다 내 사소한 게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거. 이것도 아무래도 제가 겪은 거다 보니까 되게 그때 감정이 아직도 콕 박혀 있는데 요거 여러분들한테 되게 와닿을 수 있게끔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여름이었어요. 원래 1시 반에서 한 2시까지 일하고 집 들어가는 게 제 루틴인데 현재 이거 녹화하는 시간도 2시 8분이거든요. 새벽. 이제 그날은 집에 가서 야식 먹고 싶어가지고 한 3, 4건 정도만 더 뛰고 들어가자, 야식비나 벌자 하고 원래 들어가던 시간에 안 들어가고 배달을 조금 더 하고 있었습니다. 종종 그러거든요. 이제 그렇게 한 새벽 3시쯤이 다 돼가는데 한두 건만 더 하고 가자라고 하는 타이밍이었는데 이때 배달 한 건이 달동네로 잡힌 거예요. 엄청 경사가 가파른 그런 달동네가 있거든요. 인근에. 차가 못 다녀요. 엄청 길폭이 좁고 오르막길이 가파르게 계속 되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가더라도 속도가 제대로 안 납니다. 또 다닥다닥 집들이 붙어 있다 보니까 이게 어디가 어느 집인지 주소 확인하는 것도 되게 까다로운 그런 동네거든요. 골목에 있는 몇몇 집은 계단에다가 오토바이 세워놓고 직접 걸어 올라가서 배달해줘야 되는 그런 집들이거든요. 이런 동네다 보니까 가끔 배달 단가가 세게 잡히거나 아니면 뭐 비나 눈이 오는 그런 날씨에는 절대 배달을 잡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날 배달이 잡힌 곳은 제가 완전히 처음 가보는 집이었는데 배달 요청사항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뭐라고 써 있었냐면 음식 문 앞에 놓고 노크해주세요. 벨 절대 누르지 마시고 음식 놓고 뒤돌아 그대로 뛰어가세요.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거예요. 처음엔 뭐 이거 보고 장난이구나 싶었는데 이거 배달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그 가게 요청사항이랑 그 배달 요청사항에 웃긴 거 적어 놓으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아무래도 이때가 늦은 새벽 시간대다 보니까 벨 누르지 말라는 걸 애들로 농담식으로 표현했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특별하게 생각을 안 했죠. 왜냐하면 또 밤늦게는 애기 있는 집이거나 개 키우는 집들은 벨 누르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잘못 누르면 진짜 싸움 납니다. 아무튼 저는 가게로 가서 음식을 가지고 이 배달지로 향했습니다. 그 배달지 근처는 제가 가본 적이 있는데 보니까는 제가 배달해야 되는 집이 처음 가보는 골목이더라고요. 올라가는데 여기는 진짜 눈 오거나 비 오거나 하면은 배달 라이더들 많이 넘어지겠구나 싶을 정도로 경사가 가팔랐어요. 이날은 날씨가 좋아서 제가 무탈하게 올라갔는데 배달지를 보니까 계단 타고 가야 되는 집이더라고요. 하여 계단 앞에다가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음식 들고 올라갔죠. 계단을 올라가서 주소지를 딱 확인하니 처음 가보는 집이었죠. 진짜 처음 가보는 집이었고 오래된 주택 같은 집이었거든요. 뭐 되게 좋은 그런 주택 말고 달동네 주택인데 대문이 초록색이었던 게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이 나요. 옛날 집 대문 보면 대문에 그 우편함 있죠. 대문에 하나 이렇게 조그만 해가지고 우편물 넣는 그런 우편함 꽂이 이런 게 달려있는 집이었어요. 아무튼 저는 배달 요청사항대로 그 대문 앞에다가 음식을 놔두고 철문을 노크를 톡톡톡 세 번 했어요. 하고 이제 뒤돌아서 내려가려고 한 네다섯 걸음 정도 내려갔는데 이때 뒤에서 끼 하고 대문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좀 희한한데, 왜냐하면 이런 대문이 있는 주택집은 안채부터 대문까지 나오는데 시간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소리 듣고. 그런데 마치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한 네다섯 걸음 채 안 갔는데 뒤에서 문이 열리니까 아마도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얘기겠죠? 이제 그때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아무튼 이때 저는 뒤돌아보지 않고 그냥 쭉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데 이때 문 열린 뒤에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저씨, 커피 한 잔 드세요. 매가리가 하나도 없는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뭐 저는 커피 필요 없고 얼른 퇴근해야 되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내려가면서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서둘러 빠르게 계단을 내려가고 있는데 이때 뒤에서 얼른 바닥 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뭐 벌써 커피를 내밀고 있나 싶어가지고 딱 뒤를 돌아봤더니 그 문틈 사이로 여자가 이렇게 커피잔을 내밀고 있더라고요. 종이컵을. 이 짧은 상간에 언제 커피까지 타놨나 모르겠는데 그렇게 손만 빼꼼 내밀고 있는 것이 뭐 밤에 배달받는 여자들 그렇거든요. 옷을 얇게 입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여자도 뭐 옷을 얇게 입고 있나 싶어가지고 얼른 커피잔만 받으려고 저도 뒤를 돌아가지고 계단을 몇 걸음 올라가는데 이때 진짜 기겁하는 줄 알았습니다. 왜 그랬냐면 여자가 문틈 사이로 종이컵을 손에 받쳐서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 몇 걸음 올라가서 자세히 보니까 커피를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종이컵을 손 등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손을 내밀고 있는 거예요. 손등에 컵 받치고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계단으로 이렇게 몸을 돌려가지고 문틈 사이를 봤거든요. 그 문틈 대문 사이에 여자의 뒤통수가 보여요. 눈, 코, 입 하나도 안 보이고 머리카락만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게 머리를 일부러 앞으로 넘긴 게 아닌 거라면 몸을 뒤로 돌리고 있는데 팔만 뒤로 그렇게 뻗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인지하고 깜짝 놀라는 순간 갑자기 <laughs> 이러면 클클대면서 웃는 겁니다. 너무 심장이 떨어질 것 같고 놀래서 계단을 막 사정없이 뛰어서 내려가는데 뒤에서 <laughs> 왜 맨날 줘도 난리야. 이날은 진짜 뭐 남은 배달이고 야식이고 뭐고 다 떠나서 바로 일 접고 집으로 퇴근을 했어요. 이제 그리고 나서 집에서 아무래도 이 배달을 시켰다는 거는 사람이 시켰을 거 아니에요. 뭐 귀신이 거기를 시켰을 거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처음 가보는 집이었으니까 이 마지막 배달지를 제가 로드뷰에 검색을 했어요. 네이버 로드뷰로 그 인근 지역 찍어가지고 이렇게 전진 전진 전진하면서 그 골목 앞까지 갔는데 이 계단 안쪽부터는 그 road view가 촬영이 안 돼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스크롤 하면은 확대는 되잖아. 하여 그 계단 위쪽을 쭉 확대를 했는데 road view 촬영본은 보통 그 밤에 촬영 안 하고 다 낮이잖아요. 보니까 그 초록색 대문 집 있죠. 그 담장에 그 무당집 깃발 걸려 있는 거예요. 진짜로. 그거 보고 뭐야? 무당이 나한테 장난친 거야? 아니면 무당집에 사는 귀신이 나한테 장난친 걸까? 또 무슨 생각 들었냐면 무당이 그럴 리는 없고 만약에 귀신이면 무당집에 귀신이 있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웬만하면 그 주변은 제가 진짜 배달을 잘 안 갔어요. 뭐 지나가는 일이 있으면 지나갔지 그 위쪽으로는 배달 잘 안 잡았던 기억이 납니다. 낮에 보니까 정말로 거기가 그냥 그 무당집이더라고요. 또 밤에 그 근처를 지나다닐 일이 있었는데 그때 뭐 귀신을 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거기서 막 그냥 담배 핀다고 돌아다니는 아저씨들 있죠. 이런 사람들도 괜히 무서워 보이는 거야. 사람 맞겠지 이러면서. 하여 이제 그 동네 배달하면서 그런 추억이 있었고, 이야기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요거는 제가 겪었던 거지만 이번에 들었던 이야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저도 병장 만기 전역을 한 사람으로서 군대에서는 무서운 이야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요것도 군대에서 들은 이야기예요. 이거는 제가 파견 나갔을 때 들은 건데 이 썰을 들었던 게 보병대대였거든요. 여기 부대 입구 쪽에 위병소하고 면회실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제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이날이 비도 좀 추적추적 내리고 해가 질락말락하는 그런 어두운 시기였대요. 위병소에 웬 아저씨 한 분이 방문을 했대요. 흰머리가 희끗희끗하게 새치가 자라있는 그런 아저씨였는데 당연히 이 사람이 민간인인 줄로 알고 신원 확인하고, 아, 지금은 너무 늦은 시간이라서 외박이나 면회 같은 거 안 된다. 사전에 먼저 신청하고 와야 한다. 라고 안내를 드렸더니 이 아저씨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예를 들어서 코비엣 일병 꼭 한 번은 봐야겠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그래서 위병조장이 이제 전화로 지통실하고 생활관에 지금 코비엣 일병 찾는 면회자 한 분이 와 계신다 이렇게 보고를 한 뒤에 아저씨한테 잠깐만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하려고 아저씨를 찾는데 방금 전까지 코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그 아저씨가 어디 갔는지 사라지고 없다라는 거예요. 아저씨를 혼자 본 것도 아니고 사수, 부사수, 위병조장 다 같이 함께 봤는데 이상하다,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그날 곧 얼마 안 있어서 이 코비엣 일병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우리 부대로 연락이 온 거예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생활관 지통실 여러 군데 다 막 보고가 들어갔던 상황이라서 진짜 막 부대에 정말로 그 죽은 병사의 아버지가 방문을 한 게 아니었냐 이러면서 난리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뒤에 우리 코비엣TV의 지분이 있는 편집장 쿠키 영상도 짧게 첨부를 할 테니까요. 우리 바오 팬분들은 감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